나는 정규직입니다. 정규직이 되고 싶은 정규직입니다. 정규직이 왜 정규직이 되고 싶다고 하는 걸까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노동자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간단해요. 바로 정규직과 비정규직입니다. 이 두 가지 중 정규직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살펴보죠. 정규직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정확히 대답하기는 어려운데요. 여러 자료가 공통적으로 말하는 내용을 정리해보면 정년을 보장받는 전일제 노동자 정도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정규직이 되기 위해 갖추어야 할 최소한의 형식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정년 보장, 둘째는 주 40시간의 노동시간과 그에 따른 합당한 임금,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용주의 직접 고용입니다. 근로계약에 이 세 가지가 포함되어 있다면 정규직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할 수는 있다고요. 바로 이 지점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조금 전 말한 조건들이 갖춰지면 정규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 삶에서도 그럴까요? 아쉽게도 현실은 이론처럼 간단하지 않습니다. 이쯤에서 정규직의 의미를 좀 살펴봐야 하는데요. 정규직의 정의에는 정규직의 의무와 권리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별받지 않을 권리의 보장을 명시하고 있죠. 정규직은 조건이나 신분이 아니에요. 정규직은 의무와 권리입니다. 이제 정규직이 뭔지는 알게 됐으니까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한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보죠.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고자 하는 이유가 뭘까요? 정규직의 정의를 다시 떠올려보면 간단합니다. 비정규직이 정규직과 같은 가치의 일을, 심지어는 더 위험한 일을 하고 있는데 정규직과 동일한 안정적인 고용과 차별받지 않을 권리를 보장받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죠. 쉽게 말해서 노동의 의무와 권리의 균형이 무너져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은 노동자의 차별받지 않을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당연한 조치라고 할 수 있죠. 모두가 다 알만한 일이니까 현 정부에서도 이 일을 우선적으로 추진하려 했겠죠. 그런데 이 좋은 제도의 실행 과정은 교묘하게 비틀려 있습니다. 한 가지 대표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앞에서 살펴본 정규직의 정의에 고용주의 직접 고용이 있었죠. 그런데 자회사를 만들어서 비정규직을 그 자회사의 정규직으로 전환하도록 한 기관들이 있었어요. 이런 기관들은 모두 42개나 되고요. 인원으로 따지면 33,194명이나 됩니다. 이 수치를 비율로 따지면 정규직 전환 대상 노동자의 31%에 달하죠. 이들은 결국 그 회사의 기존 정규직에 비해서 실제로 훨씬 불리한 조건을 적용받게 됩니다. 공공기관들이 교묘하게 수를 쓴 거죠. 정부는 동일 가치 노동, 동일 임금이 지켜지지 않는 노동 불평등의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 공공부문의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실행 과정에서 편법을 쓴 거예요. 계약의 형식은 비정규직에서 정규직으로 바뀌었지만 본질적인 계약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전과 크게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 형식만 갖춘다고 해서 비정규직이 정규직으로 완전히 전환되는 것이 아니랍니다. 현실 속에 존재하던 차별들을 모두 없애야 해요. 그리고 기존의 정규직과 동등한 수준으로 대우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흑인 인권운동이 촉발된 순간을 생각해보세요. 그 시절 버스에서 아무 자리에나 앉을 수 있었던 백인들과는 달리 흑인들은 정해진 자리에만 앉아야 했습니다. 흑인들이라고 해서 버스를 타고 목적지에 못 가는 건 아니었으니까 그저 정해진 자리에만 앉으면 되는 그런 사소한 문제가 아닐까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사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혁명은 그것으로부터 일어났습니다. 진짜 혁명은 버스를 타고 목적지에 가지 못해서 일어난 게 아니에요. 똑같이 갈 수는 있지만 앉을 수 있는 자리가 달랐을 때 일어났죠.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문제도 같습니다. 정규직화라는 목적은 달성했어요. 단 차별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죠. 출근하는 곳이 좀 다르면 어떠냐고요? 구석진 자리에 책상 좀 작은 것 준 게 그렇게 잘못이냐고요? 명절에 햄은 못 주지만 그래도 식용유는 챙겨주지 않냐고요? 어차피 매년 계약이 연장되면 되는 것 아니냐고요? 자칫 이런 것들이 사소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흑인 인권운동도 매우 사소해 보이는 것에서 시작했어요. 버스는 같이 탈 수 있는데 나란히 앉을 수 없었던 문제 말이죠. 정규직이 된 사람이 정규직이 되고 싶다고 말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우리는 같은 버스에서 나란히 앉지 못하는 상황이 아니라 목적지는 같지만 아예 다른 버스의 티켓을 받았기 때문입니다.